어, 이거. 깜짝아! 깜짝아!
들어가게끔 이렇게 퍼준다 그랬어.
어, 런던에서 지금 아궁이에서 좀 이렇게 마주보게끔 할까요? 이렇게? 너무 이러고 있으면은 전 선수라고 제가 생각하고 이렇게 윙크 한번 이렇게.
야, 이거 뭐 다 있네. 청양고추, 청양고추.
어, 고추 사야 돼. 고추, 고추, 고추.
이게, 이게 지금 히트야, 지금 내가 볼 때는. 삼겹살은 다 먹을 수 있는 거야. 이런 걸 먹어줘야지. 삼겹살은 이 마블링이 중요한 거야.
알죠?
이게 봐, 쫙.
에이 플러스급으로.
그건 뭐야? 소금구이, 목살, 목살 조심.
이거는 또 본인이 먹고 싶은 거 사는 거 아니에요, 또?
괜찮다, 괜찮다.
목살 맛있어. 소금구이 이거는 필요도 없는데. 오셨어요.